안녕하세요. 세계로공인중개사 강희창입니다. 오늘은 태안시내 인접지에 위치한 아담한 전원주택을 소개해보려 합니다. 산책코스 백화산이 인접해 있고 서해바다도 일 점 칠 킬로미터 내에 있어서 좋습니다. 주위에 혐오시설이 없어서 더더욱 좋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매물 현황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적도고요. 지역은 태안읍 산후리, 토지면적은 이백이십오 평에 건평 삼십 평, 매매금액은 삼억 원에 해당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주요 현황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앞쪽 아파트 단지가 보이듯 이곳은 태안 시내권에 속해 있습니다. 힐링을 위한 산책코스 백화산도 바로 앞쪽에 있습니다. 시내 접근성이 좋아 주위에 전원주택들이 많이 있네요. 현 매물은 이 차선에서 가까워 접근성 또한 아주 좋습니다. 바다도 가까워 갯벌체험, 해루질, 바다낚시하기에도 좋은 위치입니다. 이곳은. 그럼 지금부터 매물 현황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 입구까지 도로 포장은 잘 되어 있습니다. 정원수도 심어져 있고 일부는 잔디도 심어놨네요. 이곳은 텃밭으로 사용해도 좋고, 어, 정원으로 꾸며도 아주 좋을 듯합니다. 측면에서 바라본 주택 모습입니다. 출입구 쪽 잔디를 심어놓은 모습 보고 있는 중입니다. 거실 쪽으로 데크가 설치된 모습입니다. 외부 상수도도 보이네요. 이제 주택 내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화장실이 있네요. 옆쪽으로 첫 번째 방이 있습니다.
깔끔한 싱크대 및 주방을 보고 있는 중입니다. 아, 주방 옆쪽으로 다용도실 및 보일러실이 있네요. 여유로운 거실을 보고 있는 중입니다. 굉장히 널찍하네요. 거실에서 바라본 외부 모습이며 멀리 백화산도 보입니다. 방 입구 쪽에 드레스장도 있네요. 이곳은 두 번째 방에 해당합니다. 이 방은 붙박이장도 별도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큰 방에 딸린 화장실입니다. 여러분, 태안시내 인접하고 바닷가 접근성 좋은 전원주택 잘 보셨나요? 오늘 매물 소개는 여기까지이고 궁금사항 연락주시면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